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월 삼십일일 업데이트 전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 뭔가 좀 기대가 되는 날입니다. 뭐 이유는 마지막에 설명을 좀 해드릴 예정이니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종료되는 이벤트부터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일단은 출석 체크에 시즌 패스, 이제 블라썸 시즌 패스죠. 요게 이제 오월 이십삼일에 일단 수령은 끝났었는데 판매 자체가 오늘 끝납니다. 그리고 원래 아이템 받는 게 오늘까지거든요. 구매를 지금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까먹고 아직까지 구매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지금 구매해서 받아도 못 받은 것들까지 전부 다 한꺼번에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름 보상이 뭐 엄청 좋진 않지만 뭐 그래도 나름 쓸만한 것들 좀 주는 편이었기 때문에 뭐 이백만 아데나 별거 아니잖아요. 리니지M 하는 유저한테 투자해가지고 보상들 오늘 중으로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해자스러웠던 실현던전 이벤트 하나 끝나죠. 천년 구미호 잡는 이벤트가 종료가 되는데요. 뭐 얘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써가지고 본 캐릭은 두 번씩 돌아도 나름 좀 괜찮았던 그런 녀석이었습니다. 뭐 잡몹을 잡으면은 변신 코인을 나름 뭐 오십 개씩 줬어가지고 변코도 많이 주고, 이거 잡으면 경험치도 많이 주고, 뭐 깨게 되면은 변코 팔백 개에다가 연꽃 상자 뭐 이런 식으로 줬었죠. 그래서 연꽃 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점검 이후에 아이템 자체가 또 삭제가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안 까신 분들 계시면은 전부 다 까가지고 보상 다 받으셔야 되거든요. 여기에서는 뭐 각성 손오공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지만 현실은 거의 복숭아만 나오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그냥 복숭아만 열심히 드시면 되고, 복숭아도 그렇고 상자도 그렇고 이번 점검 이후에 전부 다 없어지기 때문에 빼먹지 말고 잘 까서 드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생각난 김에 그냥 다이아로 충전해가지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각성 손오공을 드신 분이 있긴 한가요? 저번에 스샷을 받긴 했는데 거의 안 나오잖아요, 그쵸? 현실적으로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 캐릭터를 돌리기는 했지만은 안 나오더라고요. 각성 손오공 진짜 안 나오던데. 마지막 상자, 아, 역시나 복숭아만 나옵니다. 저번에 한번 상급 복귀권이 나와가지고 야, 이거 설마 손오공 나온 건가? 혼자 졸라 설레었었던 적이 있었어요. 빨간색 카드가 삐용 올라왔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상급 복귀권이어가지고 아이 씨발 낚였다 막 이러면서 기분이 좀 안 좋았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우리 형들도 그런 적 있었나요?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튼 이제 종료되는 이벤트는 두 개입니다. 시즌 패스랑 천년구미호 잡는 거, 이게 두 가지였고, 삭제되는 아이템 및 컬렉션인데요. 일단 컬렉션 없어지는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하진 않았는데 엘리온 증표 컬렉션이 있었죠. 그 결정타 관련된 컬렉션, 요게 이제 오월 삼십일일 점검 이후에 없어지니까 이번 점검 끝나면은 결정타가 조금 더 안 터질 예정인데, 저는 애초에 안 박아놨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변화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요 엘리온 패키지 관련된 제작들도 좀 있었습니다. 뭐 코인 상자 만드는 거라던가 최상급 뽑기팩 만드는 거, 올인 픽업팩 만드는 거, 이건 제작 증서로 만드는 거였고요. 영웅 카드 만드는 거, 요런 것들, 예, 전부 다 없어지거든요. 세공주문서 만드는 것도 없어지고 상급 가루 만드는 것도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지난달에 팔았던 일일팩 예, 상자 없어지고요. 암흑룡 패키지도 상자가 없어지거든요. 룸 패키지 팔았던 것도 상자 없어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함께 참고해 주셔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없어지는 거 없는지 부캐릭이나 인벤토리나 잘 확인하셔가지고 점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판매가 끝나는 상품도 꽤나 많은데 뭐 대체적으로 그냥 현금 패키지가 다 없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이아 패키지는 에바의 코인 보급 상자 요거 없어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뭐 코인 다섯 개에다가 상급가루 삼천 개 주는 뭐 그런 녀석이었는데 뭐 그렇게 요즘 같은 시국에는 엄청 좋은 패키지는 아니죠. 그 다음에 패키지 탭에 들어가 보면은 메이어의 보급상자, 인나드릴, 라라, 조우, 그렘린, 네, 요런 친구들도 전부 다 판매가 종료되니까 네, 이 내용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중요한 내용이 지금부터 시작되는데요. 예상되는 업데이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뇌피셜이기는 합니다. 뭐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예상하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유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예상되는 거는 서버 이전은 이 주 동안 안 나올 겁니다. 뭐 늘상 그랬듯이 이 주 동안 서버 이전 나오고 이 주 동안 서버 이전 안 나오고의 반복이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 이 주간 서버 이전은 없을 거기 때문에 뭐 지금 계신 서버에서 잘 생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내용이 중요하거든요. 지금 블라썸 시즌 패스가 이제 끝나잖아요. 사라지잖아요. 근데 아마 새로운 시즌 패스가 나올 겁니다. 안 나오면 안 돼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달력을 볼까요? 달력. 자, 네이버 달력을 잠깐 켰습니다. 내일이 삼십일 일이잖아요. 근데 삼십일 일 날에 시즌 패스가 나와줘야 이제 시즌 패스 보상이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급을 하거든요. 그러면 일주일 주면은 육 일, 이 주 주면 십삼 일, 그리고 이제 떡밥 관련돼서 일주일 대기 시간을 주면 정확히 유월 이십일 일인 육 주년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상을 이 주간 준다고 하면은 업데이트가 이십일 일일 거고, 보상을 삼 주 동안 준다고 하면 이십팔 일 날에 업데이트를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시즌 패스가 나오게 되면 육 주년 업데이트 관련 떡밥이 무조건 나올 거예요. 그 왜 있잖아요. 그 마지막 시즌 패스 보상으로 내 네모난 상자 안에다가 물음표 집어넣어가지고 다음 클래스 뭐 혹은 다음 업데이트 관련된 떡밥을 주는 뭐 그런 관련된 것들이 분명히 나올 건데, 물론 이거는 뇌피셜입니다. 뭐 무조건 확정적으로 내일 시즌 패스가 나온다라는 건 아니지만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왁구가 너무 잘 맞잖아요. 지금 블라썸 시즌 패스도 딱 끝나는 상황이라서 유저들에게 시즌 패스를 주기에도 아주 적절한 상황이고, 지금 현재 지급된 시즌 패스 몇 주 동안 지급을 했냐? 이거 지금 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삼 주 동안 지급을 했습니다. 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삼 주일 동안 지급을 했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번 시즌 패스도 삼 주 동안 줄 확률이 높기는 높겠다. 그러면은 이번에 줘도, 그러니까 이번 삼십일 일 날에 지급을 해줘도 일주일, 이주일, 삼 주일, 이십 일까지 지급을 해주고 이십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일주일 동안 대기 기간. 그러니까 원래 그 마지막 물음표 보상 일주일 동안 대기를 하잖아요. 그 티제이 쿠폰으로 바뀌는 거. 일주일 대기를 하고 실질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게 이십팔 일이 가장 유력하지 않나. 지금 그렇게 예상이 되는 상황이네요. 이십일 일 날 업데이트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일단은 지금 왁구는 그렇습니다. 티제이 쿠폰을 얼마나 뿌리고 육 주년 때 어느 정도 유저들에게 친화적으로 다가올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이번 육 주년은 진짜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뇌피셜로 제가 예상을 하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뭐 맞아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시즌 패스에서 떡밥 나오고 뭐 그런 걸로 또 뇌피셜 굴리면서 <laughs> 여튼 이게 그냥 개인적인 뇌피셜이지만 중요하다, 뭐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벤트 시작하는 게 하나 있죠. 판도라의 보물상자 이벤트를 시작할 겁니다. 이거 아마 실현 던전으로 구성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 보물상자 세 개 오픈해가지고 보상받는 거? 그 실현 던전 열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는 상황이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체크리스트 좀 봤는데, 뭐 역시나 그냥 기대가 되는 거는 이번 육 주년 업데이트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과연 제 예상대로 시즌 패스가 정말 나올 것인지, 그리고 업데이트 날짜가 이제 이십일 일 아니면 이십팔 일인데, 그래서 우리 형들의 예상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육 주년 때 어떤 바람을 갖고 있는지도 얘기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